안녕하세요. 베토잉글리시의 하나원장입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마인드가 세 가지로 이루어져 있는 걸 알고 계십니까? 오스트리아의 유명한 학자죠. 지그문트 프로이드가 정리한 어, 마인드는 세 가지로 이루어져 있대요. Conscious mind, 의식의 단계와 그 다음에 subconscious mind, 어, 잠재의식, 그리고 unconscious, 우리가 인식하지 못하고 있는 이런 영역까지 세 가지 영역으로 있다. 뭐 여러분도 무의식 중에 했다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지그문트 프로이드의 이런 개념이 우리의 일상에 깊숙이 들어와 있는데요. 여기를 먼저 보시면 conscious mind에는요, 우리의 행동, 목표, 우리의 의지, 결정 이런 이성과 굉장히 관련되어 있는 어, 것들이 우리의 의식적인 mind, 정신과 좀 연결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subconscious mind, 잠재의식 안에는 감정과 되게 많이 관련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감정이라든지 습관이라든지 그 다음에 어떤 공포나 이런 감정들, 나의 가치관들, 그 다음에 어떤 신념들, 그 다음에 어떤 자신의 self-image, identity 이런 것들이 전부 다 네, subconscious mind에 연결이 되어 있고요. unconscious에는 트라우마라든지 폭력이라든지 뭐 비밀이라든지 아니면 부끄러움이나 죄책감을 느끼는 마음들 이런 것들이 무의식에 깔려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우리에게 보이는 어, 사람들에게 인지될 수 있는 conscious mind는 이 정도 한 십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고 하고요. 나머지 어, 잠재의식과 무의식이 대부분을 지배하고 있다라고 하는 게 정설입니다. 이런 내용들을 기억하시면서 육십, 어, 사십 번 질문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마인드는요, has 가지고 있는데 parts 부분들을 가지고 있죠. 특히 여기서는 conscious mind와 subconscious mind 두 가지로 지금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두 가지로 알려져 있는 해서 삼형식 동사 수동태가 나왔고 주어가 없기 때문에 이때 that을 주관대로 볼 수 있겠죠. 이 세 가지로 어, 두 가지로 나눠져 있다고 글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subconscious mind를 좀 정리해 보면요. 어, 잠재의식이라고 하는 것은 행동하기에 굉장히 빠르다. 그러니까 행동이 굉장히 빠르며 그러니까 즉각적으로 뭔가 반응해서 어, 뭔가를 처리하며 그러며 does not deal with emotions. 감정을 다루지 않습니다. It deals with라고 나오는데요. 이때 it이라고 하는 건 subconscious mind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것은 오히려 뭘 다루냐면 memories of your response to life, your memories and recognition. To라고 하는 명사 다음에 나오는 애를 전치사의 목적어라고 하는데요. 전치사의 목적어 일 번, 전치사의 목적어 이 번, and를 끝으로 목적어 삼 번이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의 삶에 대한 기억에 대한 그 다음에 recognition이라고 했으니까 인식이죠. 그런 거에 대한 여러분의 반응과 관련되어 있는 기억들이 있잖아요. 그런 걸 주로 다루는 게 잠재의식 쪽이라고 합니다.
자, 반면에요. 하늘하고 however로 뒤집어주고 있죠. Conscious mind는요, is the one mind입니다. 어떤 마인드냐면 you have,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거죠. More control over. 전치사에 대해서 원래는 전치사 다음에 명사, 즉 전치사의 목적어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게 안 나와 있는 이유가 이때 대시 전치사에 대한 목적격 관계 대명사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기 목적어가 없다고 보시면 되겠죠. 여러분이 우리 control over 하면 뭐에 대해 통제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더 많은 통제를 가지고 있는 부분이 바로 conscious mind라는 거죠. 그래서 아까 빙하로에 비유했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잠겨져 있는 subconscious가 대부분이긴 하고 그 다음에 conscious mind는 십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분이 통제가 가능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You think. 여러분이 한번 어, 생각해 볼 수 있죠. 여러분은요, 한번 선택해 볼 수도 있겠죠. 무엇을요? Whether를 선택하는데 어, 의문사가 뭐뭐인지 아닌지라고 해석하는 부분 뒤에 투부정사가 나와서 투부정사인지 아닌지 이런 의미죠. Carry on a thought or to add emotion to it 이게 되는 겁니다. 일단 여기까지 한번 끊어볼게요. 왜냐면 carry on이 첫 번째 동사고 add가 두 번째 동사일 테니까요. Carry on이 계속하다 이런 의미여서 약간 continue랑 같은 의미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이 어떤 생각을 계속할지 아니면 그것에, 이때 it이라고 하는 것은 앞에서 얘기했던 a thought를 가리키는 거죠. 이런 생각에 감정을 붙일 건지 이런 것들은 여러분이 선택할 수 있는 부분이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선택하는 부분들은 the part of your mind that let you down frequently 이게 되는 거네요. 어, 이것은 어떤 부분이냐면 여러분의 마인드의 한 일부일 수 있는데요. 그 마인드라고 하는 것이 어떻게 되냐면 frequently 자주 여러분을 let you down 이라는 표현이 실망시키다 이런 의미거든요. 자주 실망시킬 수 있는 어, 그런 부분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왜 자주 실망시킬 수밖에 없냐면 여기 부분은 fueled by emotions, 감정에 의해서 연료가 공급되기 때문에, 다시 말하면 감정에 의해서 음, 이렇게 뭐랄까요, 조정이 되기 때문에, 감정이 너무 북받쳐 오르기 때문에 뭐 이런 의미죠. 그래서 you make the wrong decisions time and time again. 어, 여러분이 잘못된 결정을 반복해서 또 다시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어, 그래서 음, 여러분의 마음을 자꾸 실망하게 만드는 부분이기도 하다는 겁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이런 상황이에요. 여러분의 판단이 is clouded by emotions. 만약에 감정에 의해서 구름이 낀다면, 다시 말하면 감정에 의해서 뭔가 흐려진다면, 그렇다면 this puts in bias and the kinds of other negatives that hold you back 이렇게 돼 있네요. 이때 이것이라고 하는 것은 앞내용 앞문장이죠. 감정에 의해서 여러분의 판단력이 흐려지는 것. 이것은요, 어, puts in bias 이렇게 되는 거죠. 들어오라고 하는 겁니다. 이때 in은 부사로 보셔서 삼형식 동사의 bias와 all kinds of other negatives를 안에 집어들어오게 한다 이런 의미죠. 그래서 모든 종류의 어떤 편견과 그다음 부정성이 어, 들어오게 만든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거는 여러분을 hold back. 네, 뭐라고 할까요? 뒤로 잡아 끈다 이런 의미니까요. 여러분을 억제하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겠고 hold back 대신에 withhold라고 표현을 해도 역시 억제하다 의미로 갈 수 있겠죠? Scared of spiders. 여기 앞에는 are you 정도가 생략이 되어 있는 거죠. 여러분은 어, 거미가 무서우신가요? 또는 are you scared of the dark? 역시 그게 생략되어 있는 거죠. 여러분은 어둠이 무서우신가요? There are 역시 유도부사로서 없다고 보고요. 이유가 있다. 어떤 이유야? For all of these fears. 이러한 공포에 대해선 여러분들 다 이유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나 그런 것들은 originate in the conscious mind. 이제 they라고 하는 것은 그 두려움을 말하는 거고요. 그 두려움에는요, 의식적인 우리의 정신 속에서 기원한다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의식적인 마음에서 비롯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앞에서 얘기했던 fear 같은 그런 것들은 only become real fears, 진짜 공포가 되는데 어떨 때만 그런 거냐면 the conscious mind records your reaction. 그러니까 여러분이 어, 어떤 거미를 봤어요. 거미를 봤는데 음, 거미가 있다. 그런데 이게 거미를 보고 무섭다라고 얘기했다면 일단은 conscious mind가 작동했기 때문이고요. 그리고 다음번에 여러분이 이걸 보고 진짜 너무 두려워한다 라고 하는 것은 그러한 두려움의 마음, 그러니까 어떤 이, 어, emotion과 감정되어, 어, 관련되어 있는 마, 것들이 subconscious에 기록이 되었기 때문에 여기에 박제됐기 때문에 여러분이 다음번에 거미를 봐도 두려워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무슨 얘기를 하고 있냐면요. 반면에 라고 하는 표현으로 통제 가능한 어떤 의식적인 어, 정신은 deal with thoughts and emotions. 어떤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생각과 감정을 다룬다고 했었죠. 그리고 subconscious mind 같은 경우는 fast acting, 중요한 표현이죠. 되게 빠르게 반응한다고 얘기했었고 그것이 여러분의 반응을 저장하게 되는 거죠. 그게 나중에는 뭐를 형성하게 되는 거예요? 진짜 두려움을 만들어낼 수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좀 요약을 해보면요. 이 글 같은 경우는 어, 마인드라고 하는 것이 두 가지로 이루어져 있다. 그래서 먼저 subconscious mind가 있다고 얘기했었고요. Subconscious mind에는 어, 이거는 굉장히 act quickly, 아주 빠르게 재빠르게 뭔가 작용한다고 얘기했었고 그 다음에 어, 단수로 써볼게요. Stores memories, 어떤 기억 같은 것들을 저장한다. 그 다음에 그러다 보니까 뭔가 자동적으로 거미만 봐도 무서워 라고 하는 그런 반응 것들을 끌어내는 것이 어, 바로 subconscious mind가 하는 일이다. 그리고 여기에는 뭐가 없다고 얘기했었죠? Emotion이 없다 이렇게 얘기했었습니다. 이런 것들이 다 저장이 돼 있다라고 얘기했었고 반면에 conscious mind 같은 경우에는요. 이거는 어, 생각과 그죠? 그 다음에 감정 같은 것들로 주로 이루어져 있다라고 얘기했어요. 그리고 이것이 뭐로 이어질 수 있다라고 얘기했냐면 conscious mind 때문에 어떤 bias, biased or 아니면 잘못된 어떤 결점이 많은 음, 그런 길, 결정으로 이어지게 만들 수 있다라고 정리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가볼게요. 수고하셨습니다.